뭔데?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서재환공부법.
한자, 중국어, 일본어, 영어, 암기 과목 등을 쉽고 재밌게
만난 순간 공부는 친구가 됩니다.
일육팔팔 오구오사.
자, 백두발이 뭐라 했어요? 백두발, 하얀 두발, 두발은 머리카락, 하얀 머리카락, 새치라 했죠? 네. 젊은 사람이 검은 머리인데 거기에 하얗게 하얀 머리카락이 섞여서 난 머리를 백두발로서 새치를 중국어로 표현한 거라 그랬죠? 네. 자, 백두발 발음 어떻게 했어요? 백두발 白头 원래는 시작 白头发白头发 해야 되는데 원래 발자 머리털 발자가 发 사성인데 성조 약화돼서 어떻게 한다고? 白头发 시작 白头发白头发 이렇게 된다 그랬죠? 백두발. 그런데 백두발도 새치인데 새치가 또 한 가지 있어요. 백발사라고. 백발, 하얀 머리카락을 백발이라 하잖아요. 백두발이나 백발이나 같은데 뒤에 자 사자를 붙여가지고 백두발, 새치와 같은 뜻으로 쓴다 이 말이죠. 백발, 백발도 하얀 머리카락이죠. 어, 근데 아까 새치는 까만 머리에 하얀 머리 섞여 있는 거죠. 젊은 사람이. 백발은 그냥 그런 게 아니고 하얀 머리를 말한 거죠. 거기다 사자 붙어서 새치 의미를 쓴다 이 말이죠. 백발, 백은 어떻게 돼요? 백은 기역은 없어지고 배가 남고 白가 되죠. 白. 자, 白입니다. 그 다음에 일백백은 어떻게 돼요? 똑같이 白인데 이렇게 돼요. 白, 白 이렇게 된다 그랬죠? 그럼 일천 천은 어떻게 될까? 千, 千, 천자는 니은 있죠. 니은과 이응 받침은 중국에서도 음가가 유지되니까 딱 니은과 이응만 유지돼요. 나머지는 없어지죠. 니은이니까 유지돼. 千. 그래 만은 만은 만 받침 니은이니까 이것도 유지되죠. 해봐. 万,万. 자, 만이 뭐라고? 万. 천은 千. 자꾸 말을 해보라고. 만은 만하고 비슷하게 발음 된다니까. 万. 천은 千. 우리 발음과 비슷하게 난다는 걸 항상 생각을 해야 돼. 그럼 중국어 안 어려워. 영어 단어 외우듯이 외우려고 하면 안 된다니까. 만하고 비슷하다고 万이. 만, 万 한번 해놓으면 되잖아. 천, 千, 성조만 신경 쓰면 돼. 백은 百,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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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百. 흰백은 白, 흰백은 白, 일백백은 白. 이렇게 삼성, 이성 차이니까. 자, 그 되죠? 그 다음에 요 발자는 어떻게 말했어요, 제가?
자, 요거 요거 해서 쏠발, 필발, 일으킬 발, 떠날 발, 보낼 발, 일어, 일어날 발, 이런 등등의 발자죠. 어, 그 간체자 쓰면 이렇게 됩니다. 쏠발 해볼게요. 발사대입니다. 포탄 발사대. 군대 갔다 온 사람 대충 아, 이렇게 생겼어. 어? 발사대에서 친구가, 이거 버두자, 친구가 탁 쏩니다. 그죠? 발사대에서 친구가 쏜다. 바로 외워지잖아. 쏠발, 필발 여러 가지 발자 있지만 쏠발로 해서 외워지죠? 어, 그 발자. 간체자 이렇게 쓰고 쏠발, 필발, 일어날 발은 반, 저기 성조가 일성이야. 해봐. 파, 파, 파. 그래서 F 발음은요, 영어 F 발음과 중국 성조 F가 비슷한데 그 입술을 반만 붙였다 떼서 발음하는 겁니다. 그걸 우리가 한글로 표기할 때 그냥 요것도 아니고 파도 아니고 하도 아니죠. 화도 아니고. 그래서 요거 여기다 우리가 딱 해, 약속을 한 거예요. 성경은 비읍에서 본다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입술 반만 붙여라 이런 의미로. 그래서 반만 붙였다 돼. 다 붙이면 빠가 되고 안 붙이면 화가 되고 반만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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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것은 이게 쏠발, 필발 이런 의미일 때는 시작 파, 파, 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 간체자가 똑같은 간체자인데 그러면 쏠발, 필발 이런 간체자도 되지만 요 간체자도 된다고 했지요? 요거 정확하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해서 살짝 돌아 이렇게 됩니다. 개 치닫는 모양 발자예요. 개가 막 빨리 달려가는 모양을 치닫는다 그래. 개 치닫는 모양 발자. 이 발자 때문에 발이 됐고, 요것은 이거 긴 장자, 길 장자에 줄인 거. 이건 터럭삼, 터럭, 터럭이 길죠? 머리 느린다는 뜻이에요. 이게 머리 느릴 표자. 아, 터럭이 긴다, 머리카락이 길다 이 말이야. 그럼 머리 늘어졌다는 이야기잖아. 머리칼을, 머리카락을 다른 말로 머리칼 또는 머리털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머리털 외에 몸에 난 굵고 긴 털을 터럭이라 그래요. 터럭. 그래서 요것은, 요것은 머리 느릴 표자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개치다는 모양 발자를 이렇게 넣어주면 머리 터럭 발, 머리털 발, 머리카락 발자예요. 그냥 터럭이 아니고. 이해했죠? 머리가 늘어진 발자니까 머리터럭 발자라고. 요것에 간체자도 돼. 그것은 성조가 사성이야. 해봐. 파, 파, 파. 아까 쏠발, 필발은 어떻게 돼? 파. 머리터럭 발은 파. 오케이. 근데 중국에서 성조 대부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가요. 본 성조가 제일 끝으로 가버리면 약화돼.
반드시 그런 게 아니 많이 약화된다고. 이해했죠? 그래서 아까 백두발, 전번에 세울 때 백두발이 새치였죠? 그러면 그리 할 때 원래는 白头 시작 白头发白头发 해야 되는데 약화돼서 어떻게 돼요? 白头发 시작 白头发 이렇게 됐죠? 근데 요것은 지금 두 번째로 갔어요. 이거 머리털 팔자입니다. 쏠발, 필발, 번외발이 아니고 머리털 발. 그때는 원래는 어떻게 돼? 파. 근데 끝이 아니죠. 끝이 아니니까 그대로 유지합니다. 사성을 유지해요. 어. 자, 그러니까 백발이면 어떻게 돼요? 자, 白头가 아니 두, 두가 머리 두 자가 더우니까 이건 백발이니까 어떻게 돼? 白发해봐.
바이바 바이바 바이바
白发白发白发白发가 아니라 白发白发白发.
바이바.
자, 요것은 뭐예요? 실사, 실사가 이렇게 두 개 있어. 요건 뭐냐면요, 실타래가 요렇게, 실타래가 요렇게 두 개가 있는 모양이에요. 예, 실사. 근데 간체자에서는 이걸 어떻게 했어요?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아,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요걸 줄여버린 거예요. 실사자가. 실사자죠? 실사. 그러면 백발사. 사자, 실사자 발음 어떻게 해요? 스, 해봐. 스.
스.
여러분, 중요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한어 병음 아이는 발음이 이가 아니에요. 이.
네.
영어 비슷하니까 영어 발음기하고.
네.
근데 으로 나는 게 있어요. 자, S H I, Z H I, C H I, R I. 이걸 이른바 권설음이라고 하는데, 권설음. 뭐예요 이게?
혀를 말.
채권자지만 말권자도 돼. 혀를 말아내는 음. 혀를 말아서 내는 음. 우리는 못 내. 낼 수 있는 방법은 으를 하나 더하면 돼. 자, 여기에 있는, 각각 여기에 있는 이 I는 이 발음이 아니고 으 발음이 나는데 H가 있고 권설음이기 때문에 제가 개발한 겁니다. 하나를 더합니다. 으, 유, 그, 규, 스, 슈, 르, 류, 스, 슈 이렇게.
네.
그러면 혀가 말아져. 권설음이죠?
네.
여러분 한번 으를 한번 더 해봐요. 르 했다. 그냥 으, 그냥 으만 해봐. 르.
르.
하나 더 해봐. 류, 스. 하나 더 해봐. 슈, 스. 하나 더 해봐. 슈. 그게 으가 하나 더 있는 거고 권설음이다 이 말이에요. 금방 그걸 하고 나니까 혀가 말아져 있죠? 그냥 말하면 안 말아진데 으를 하나 더하면 말아진다고. 제가 권설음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낸 것이죠. 중국인 아닌 사람이 권설음을 낼 수가 없어. 우리만, 우리도, 우리도 못 내고 다른 나라 사람도 못 내는데 제가 한글을 이용해 가지고 우수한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한글, 위대한 한글을 이용해서 의를 하나 더 만들어 가지고 요걸 만들어 봤다 이 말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에스에이치 이 권설음의 I는 으 하나 더한 이로 나고요. 예? S I, Z I. 이때도 I가 으로 나. 근데 S는 일성 사성이 또 원래 된소리고 이성 삼성은 된소리 아니죠. 근데 S는 일성이고 뭐 필요 없이 처음부터 그냥 쌍시옷이야. 그러면 이건 C가 아니고 S. 요거 그 다음에 이, 이것은 G가 아니고 즈. 이거 외에는 전부 I가 뭐로 나? E로 난다고. E로. I니까. 자, I는 E로 나는데 S I, Z I는 어떻게 나? E로 난다. S I, Z I 시작. S I, Z I. 이거 G I 안 할게. 이게 이, 이, 이것은 원래 G, G 하지만 이거하고 헷갈리니까 내가 Z로 할게요. S I, Z I는 S, 아니 저 C, G가 아니고 S, Z, S, Z, S I, S I, S, S I는 S, Z I는 Z, S I, S, Z I, Z, Z.
스즈,
이가 아니라고? 그 다음에 이 권설음일 때 I도 으, 으인데 하나 더 한다고? 나머지는 다 E라고요. 그래서 S I니까 어떻게 돼? C가 아니고,
슈, 스,
아니 S I는 원래는 C 해야 되는데 어떻게 된다고? S인데 S는 처음부터 쌍시옷이야. S는 처음, 성조 원래 일성과 사성일 때 된 소리가 나는데 S는 처음부터 그냥 성조 상관없이 쌍시옷으로 거의 나.
네,
이제 이건 S야. S, Z I는 G가 아니고 Z, 사성이면 쯔가 되겠지.
네,
이해했죠? 자, 그러면 백발은 어떻게 돼? 백발까지 아니죠. 시작. 白, 白发.
빠,
두 번째 끝이 아니니까 성조 유지합니다.
네, 바이파,
白发. 그 다음에 실사자는 스. 白发스. 白发스. 그게 뭐예요? 백발사. 뭔 뜻이에요?
백발,
백발사. 백발이 아니라고. 사자가 붙으면 새치라고. 새치. 백두발하고 똑같다고. 백두발을 뭐라 그래요? 중국에서 새치라 그러잖아요.
네,
근데 같은 뜻을 가진 게 백발사라고. 사자가 안 붙고 백발은 뭐예요? 흰머리를 백발이라 그러잖아. 사자가 붙어버리면 그냥 우리가 아는 흰머리가 아니고 뭐라고? 새치가 된다고. 해봐. 백두발.
백두발, 새치, 새치,
뭐예요? 새치. 백발사. 그죠? 백발은 흰머리. 그렇지. 자, 백두발 발음합니다. 시작. 白.
터, 바이터바,
시작. 白. 头가 몇 성이야?
이성,
이성. 시작. 白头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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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白头发. 白头发. 뒤에 성조가 없어져 버려요. 그 다음에 이제 백발사는 성조 유지. 白发.
바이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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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시작. 한 번만 더. 白发. 숫자를 일성으로 해줘야지. 형 유지된다.
일성이네.
시작. 白发스, 白发스, 白发스. 백발사.
실사 설명했죠?
네.
줄여서 이렇게 한다고 했죠? 요것도 설명했죠?
네.
자, 그 다음에 선자. 요게 실사잖아요.
예.
우리는 줄 선자 이렇게 쓰잖아요.
네.
자, 이게 무슨 물이에요?
샘물, 샘천.
어, 이 샘천자 좋아요. 샘천자인데 많이 아신다니까. 이게 흰백자잖아요. 흰물. 흰물이니까 깨끗한 물이니까 샘물, 샘천. 또는 흰백자는 뭘 나타내요? 한자에서? 우두머리를 나타내잖아요. 흰백자하고 수건건자는 한자 속에서 우두머리를 나타내니까 물 중에서 우두머리는 샘물, 깨끗한 물이니까 걔 샘천 이래도 되고, 하얀 물이니까 깨끗한 물이니까 샘물이구나 해도 되고, 샘천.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실이 샘물처럼 쫄쫄쫄쫄 이렇게 이렇게 흐르네. 그래서 이게 줄이잖아요. 줄이 됐잖아요. 줄 선자 우리는 이렇게 쓰는데 중국에서는 줄 선자, 이거 직선 곡선할 때 선자. 근데 중국에서는 요 선자를 안 쓰고 요 선자를 써. 요거. 요건 요것도 줄선이고요. 요것도 줄선이에요. 이체자예요. 간체자가 이체자. 근데 우리는 이 선을 쓰고 중국에서 이 선을 쓴다고. 근데 두 개 다 같은 글자라고.
네.
요건 창이 위아래로 쌓여있죠? 쌓일 전, 쌓을 전자예요.
네.
뭐가 쌓여있어?
실이.
실이 쌓여있어. 실이 쌓여있으니까 줄이 됐어. 그게 줄 선자야. 줄여서 어떻게 써요? 줄여서 이렇게 중국에서 줄여서 실사는 이렇게 줄이, 요것은 이렇게 줄이고요. 요것은 하나 두 개로 줄여 이렇게. 예?
네.
중, 일본에서는 이 쌓일 전자를 일본에서는요 하나 둘 세 개로 줄이고요. 중국에서는 두 개로 줄여요.
네.
그래서 요게 요게 줄여준 거고 줄 선자예요. 줄 선자. 요게 줄여서 이렇게 됐다고.
네.
요거하고 요건 이체자고요. 우리는 이 줄 선자를 쓰고요. 여기 발음에서 선자 받침 니은은 유지됩니다. 니은 받침과 이응 받침만 우리 한글 기준으로 한자를 읽었을 때 받침 니은과 이응은 중국 음가에도 유지가 되는데 나머지는 탈락하죠. 해봐. 선자니까 해봐. 线, 선, 线, 줄선, 线, 줄선, 线, 줄선, 线.
시.
이해했죠?
네.
참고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참고로. 참고로. 자, 그런데 우리 상식 하나 말할게요. 실을 만들 때 실을 어떻게 만들어요? 종류가 몇 가지 있어요. 실. 실을 뽑을 때 어떻게 뽑아요? 첫째, 어디서 뽑아요?
누에꽃,
누에고치에서 뽑아. 그걸 명주실이라 그래. 가장 고급 실이죠. 비단을 만들죠. 자, 누에고치에서 하고 또 어디서 뽑아요?
목화,
목화솜. 목화솜에서 뽑아요. 그걸 무명실이라 그래. 조금 질이 명주실보다는 났죠. 또 어디서 뽑아요? 동물의 털. 동물의 털에서 뽑아요. 그것도 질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또 삼 있죠, 삼. 여기서 말하는 삼은 인삼 그 삼인가? 아니죠. 삼마자. 삼마 있잖아. 삼마. 삼마. 대마, 이마.
네.
그죠? 거기서 그 줄기 같은 데서 뽑아내죠. 그 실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화학. 화학 섬유가 있잖아요. 석유에서 뽑아내죠. 그럼 화학 섬유죠. 어. 그건 과학의 힘이죠. 어. 석유 냄새 나잖아요.
네.
타월 같은 거, 수건 같은 거 거기서 뽑아내가 냄새 많이 나잖아요. 그건 화학 섬유예요. 수건 뽑아내면 냄새 막 나, 석유 냄새 나잖아요. 화학 섬유라고. 목화솜도 아니고 누에고치도 아니고. 그렇게 해서 실을 뽑아낸다 이 말이죠. 실사가 나왔으니까 그런 상식적인 것까지 알아버리고, 실사 나오면 선까지 알아놔야지. 줄선까지.
네.
직선 곡선 할 때 선. 이해했죠?
네.
그래서 재미를 한번 백두발, 백발사는 우리 한국에서 쓰는 단어가 아닌 중국에서 쓰는 단어인데 재미로 한번 해봤고, 어차피 공부하면서 한자하면서 이렇게 하면 공부에 익숙해지고 흥미를 느끼게 될까 싶어서 언급해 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